저희 가족을 소개합니다. 저희 가족은 중학교 일 학년인 저와 저보다 세 살 어린 남동생, 사랑하는 엄마 아빠 이렇게 네 명입니다. 저희 가족은 바닷가 여행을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자주 강원도 고성에 여행을 갑니다. 바닷가에서 버려진 쓰레기들이 보이면 처음엔 피해서 놀곤 했습니다. 그치만 지속가능한 지구 환경에 대해 배우고 또 관심이 생기니까 지난번 여행에서는 쓰레기가 유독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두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직접 쓰레기 봉투를 구매해 해변에 쓰레기를 줍게 되었습니다. 저는 북한산 둘레길을 품은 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 저희 아파트 분리수거장에는 항상 다양한 플라스틱 쓰레기가 넘쳐납니다. 저는 이 플라스틱들이 분리수거되지 않고 우리 주변에 남아있다면 어떻게 될까 하는 걱정 반 궁금증 반이 생겼는데요. 그래서 이 플라스틱과 함께 작은 실험을 계획했습니다. 저는 플라스틱이나 쓰레기가 분리수거되지 않고 버려졌을 때 처하게 될 다섯 가지의 임의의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섯 환경별로 동일한 크기와 무게, 동일한 재질의 플라스틱, 비닐, 포장 비닐, 일회용 컵, 코팅된 슬러시컵, 친환경 지퍼백, 친환경 빨대, 종이 빨대, 참치캔, 아이스크림 나무 막대, 종이 계란판 등을 넣어 각 환경에서의 변화를 지켜보는 실험입니다. 임의의 다섯 환경은 A 환경, 야외 노출 환경, B 환경, 바닷물 속 환경, C 환경, 수돗물 속 환경, D 환경, 흙 속 매립 환경, E 환경, 극한 환경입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각 환경들 속에서 플라스틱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지켜보겠습니다.
B 바닷물이고요. 플라스틱과 비닐에는 아무 변화가 없습니다.
참치캔도 변화가 없네요.
열심히 실험일지를 기록하며 플라스틱의 변화를 관찰합니다. 플라스틱 분해 실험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기대하며 저는 아름다운 바닷가로 쓰레기의 흔적을 찾아 떠납니다. 바닷가에는 언제나처럼 사람들이 힐링을 하기 위해 찾아옵니다. 그들이 떠나간 자리는 과연 어떨까요? 누군가가 무심코 버리고 간 쓰레기들이 모래사장 위에, 바위 위에, 때로는 바닷가 물속으로 흩어집니다. 그렇게 되기 전에 저라도 힘을 보태어 쓰레기들을 주워봅니다.
모래가 들어가갖고 어떡해.
쓰레기를 줍다가 바라본 바다는 그 자체만으로 최고의 즐거움입니다.
쓰레기다.
주워도 주워도 자꾸 나오는 비닐과 플라스틱 쓰레기들. 참으로 다양한 종류의 쓰레기를 만납니다. 어제 주워도 오늘 또 나오는 쓰레기. 마치 쓰레기 자판기 같습니다.
대왕이다.
페트병 내 거.
나는 대왕 스티로폼 벌써 꽉 채워졌어. 이제 엄청 커. 우와, 여기 쓰레기 엄청 많다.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치우지? 하는 데까지 해봐야겠지?
그래, 준비 완료! 우와, 봉투 진짜 크다.
그러니까 이거 이 몸만한데?
들어가.
이 몸만해. 예.
어,
<laughs>
빨리 치워보자.
그래.
그리고 아, 여러 가지 쓰레기들이 많아.
그러니까 여기 테니스 공도 있는데.
떡볶이
스티로폼도 많고
스티로폼이 대박이네.
비닐도 있고 플라스틱.
이전에 나는 바다를 보고 바다를 즐기는 여행을 했습니다. 하지만 플라스틱 쓰레기들이 눈에 들어온 뒤 이번에는 쓰레기의 흔적을 지우는 여행을 선택했습니다.
어, 너무 무거워졌어.
만세!
만세!
미션 성공!
미션 성공!
아, 이제야 끝났어.
아, 너무 힘들어.
진짜 너무 많다.
사박 오일의 여행 일정을 거의 쓰레기를 줍는 활동으로 보냈지만 깨끗해진 바다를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추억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 했으니까 바다 처음에 깨끗해졌겠지?
어, 맞아. 이제 이렇게 한 거 보니까
초여름에 실험을 시작했는데 어느덧 그 무더위가 한풀 꺾이는 계절이 되었습니다. 이제 실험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그동안 꾸준히 일지를 기록하며 변화를 관찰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비록 다섯 가지 환경 모두 플라스틱이나 비닐에는 눈에 띄는 큰 변화는 없었지만 바닷물 속 환경이나 흡수 속 매립 환경에서는 종이나 나무에 미세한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좀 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또 추가적인 환경을 더 만들려고 하는데요. 함께 지켜보며 의미 있는 결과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치아도 담궈두면 부식시킨다는 최고의 탄산콜라 환경입니다. 준비하며 정말 마시고 싶은 것을 꾹 참습니다. 두 번째는 포스트바이오틱스가 함유된 유산균 오백 그램을 물에 탄 유산균 환경입니다. mealworm이라는 애벌레의 뱃속에는 스티로폼을 분해하는 세균이 존재한다는 연구 결과에 따라 혹시 우리가 먹는 유산균에도 분해를 해낼 균종이 있을지 모르니 실험해 보기로 했습니다. 마지막 추가 실험은 커피 찌꺼기 환경입니다. 일상생활에서 많이 발생하는 쓰레기인 커피 찌꺼기가 플라스틱을 분해할 수 있게 된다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서 준비했습니다. 실험의 결과가 더 궁금해집니다. 시간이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기존의 다섯 가지 실험을 시작한 지는 오십삼 일째, 콜라, 커피 찌꺼기, 유산균 세 가지 추가 실험은 십오 일째입니다. 현재 실험을 하고 있는 베란다는 처음과 많이 달라졌는데요. 온갖 냄새가 나고 벌레들이 생겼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에는 요구르트 냄새와 콜라 냄새, 그리고 은은한 커피향이 났는데요. 지금은 신 냄새와 썩은 내가 진동을 합니다. 십 일 정도 더 실험을 이어나갈 텐데 그때까지 잘 참을 수 있을지 엄마의 눈치가 참 많이 보이지만 그래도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아파트에는 매주 많은 양의 쓰레기가 나옵니다. 종이박스를 택배 송장이나 테이프도 그대로, 상자 모양도 그대로 버려 재활용이 힘듭니다. 관리사무소에서 안내방송과 플랜카드로 종이박스 분리배출 방법을 적극적으로 알렸습니다. 아파트엔 과연 변화가 찾아올까요? 우리 가족은 집 주변에 있는 북한산과 둘레길을 자주 갑니다. 바다에서의 활동을 북한산 둘레길에서도 이어갑니다.
운동도 하고 산 냄새를 맡기도 하고 동생과 함께 버려진 쓰레기들을 줍습니다.
어, 아!
오래된 쓰레기도 있고 막 버려진 쓰레기도 있습니다.
풀이 많은데 쓰레기,
야, 여기 숲풀 속에 막 쓰레기들이 여기에도 있고.
어, 마스크를 버린 사람들도 있는데
어떻게 다
여러 가지들을 막 버렸나 봐.
그러니까 담배꽁초도 있어. 여기 담배꽁초.
아, 그렇구나. 어,
봉지도 있어.
봉지들을 여기다가 다 버렸어.
바다에도 많았는데 이 산에도 되게 많다.
응.
산에 없을 것 같은 생활 쓰레기를 발견하기도 하고 담배꽁초를 줍기도 합니다.
날씨 진짜 좋다.
그러니까 오늘 구름도 예쁘고. 어, 여기 두 개 있다. 이거 하나씩 주자.
안 돼, 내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은 내 거야.
때로는 쓰레기 줍기가 동생과 함께하는 재미있는 보물찾기 게임이 됩니다.
가자.
참 신기한 건 매번 쓰레기가 버려지는 곳에는 주워도 그 다음에 가보면 그곳에 꼭 쓰레기가 버려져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쓰레기 자리가 있는 것처럼 말이죠. 오늘은 그동안 관찰해온 플라스틱 분해 실험의 결과를 확인하는 날입니다. A 환경, 야외 노출 환경, B 환경, 바닷물 속 환경, C 환경, 수돗물 속 환경, D 환경, 흙 속 매립 환경, E 환경, 극한 환경의 다섯 가지 실험군은 총 육십삼 일째, F 환경, 유산균 환경, G 환경, 콜라 환경, H 환경, 커피 찌꺼기 환경의 세 가지 추가 실험은 총 이십오 일의 기간이 지났습니다. 제가 생각하지 못한 곰팡이 포자와 벌레의 알도 만나고 엄청난 악취와 엄마의 잔소리가 더해진 험난한 과정이었습니다. 하지만 각 실험군 모두에서 플라스틱과 비닐은 친환경 여부를 가릴 것 없이 모두 의미 있는 변화가 없었습니다. 환경에 상관없이 플라스틱과 비닐은 엄청 강했습니다.
실험 기간이 짧았던 이유도 있었겠지만 그만큼 플라스틱은 잘 만들어진 발명품이자 최고의 난제임이 증명됩니다. 사실 플라스틱이 우리 생활에 안 쓰이는 곳은 없으니까요. 결국 우리가 좀 덜 쓰고 잘 분리하고 함부로 버리지 않고 재활용할 수 있게 해야 한다는 결론에 도달합니다. 저는 그동안 매주 아파트 분리수거장을 찾았습니다. 박스 배출에는 변화가 있었을까요? 플랜카드 등으로 활발하게 홍보를 하였더니 이렇게 사람들이 종이 박스를 펴서 제출, 배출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런 변화가 참 좋습니다. 적극적인 홍보로 사람들의 인식을 바꾸니 행동에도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저도 줍는 것에서 나아가 좀 더 적극적인 행동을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항상 많은 사람들이 찾는 북한산. 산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가장 많은 곳에서 쑥스럽지만 제 마음을 꺼내봅니다. 지금 산의 모습을 계속 즐길 수 있도록 마음을 모으자고 이야기합니다.
어, 그니까 노을 진짜 예뻐. 하늘도 진짜 예쁘다.
내가 이렇게 한다고 해서 세상이 확 변하는 것은 아니지만 나와 우리의 작은 움직임이 세상을 조금이라도 변화시키는 작은 공기의 흐름이 되어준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바람으로 나는 오늘도 동생과 손을 잡고 둘레길로 나섭니다.
환경을 생각해. 지구를 생각해. 그게 바로 우리를 생각하는 거야. 알면서도 버렸었지. 이제는 바꿔야 해. 아직은 늦지 않았으니까 바꿔야 해. 지켜야 해. 환경, 지구, 사랑. 이젠 노력해야 해. 다 함께 바꿔야 해. 마음을, 생각을, 행동을.